자, 오늘은 또 라면을 끓여 먹을 건데, 이번에는 오뚜기 짜슐랭이랑 오뚜기 열라면 섞어서 끓여 먹어볼게요. 이전에 진라면 매운맛으로 해봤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열라면은 안 해봤었나? 오늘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반 쪼개야죠 꼭. 라면 이렇게 두 개 하고 위에 치즈, 제가 triple shred 치즈, 모짜렐라에 체다 치즈 그리고 고다 치즈가 섞인 걸 사왔어요. 요게 800g 짜리인데 위에 치즈 살짝 올려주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끓는 물에다가 면부터 넣고, 시간은 타이머로 맞춰 가면서 여기다가 건더기 스프 넣어주고, 저는 파를 좀 썰어 넣어서 짠맛 조금 늦추도록 할게요. 사실 매운 건 괜찮은데 짠맛은 좀 그렇습니다. 생각해보면 짠맛이 싫으면 라면을 스프를 덜 넣으면 되지 않나 싶은데, 스프 그냥 다 넣고 다른 재료를 더 넣는 게 제 요리 실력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처음부터 스프를 덜 넣으려고 하면 그건 또 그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옆에는 계란 후라이를 같이 해주도록 할게요. 아이, 잘 먹겠다.
지금 꽤나 끓었는데 이때 스프 넣어줄게요. 열라면 스프랑 짜슐랭 스프. 스프 잘 퍼지게 휘저어주고요. 면 한 개 끓일 때도 평소에 좀 푹 익혀 먹는 편인데 두 개 끓이면 확실히 더 이제 익는 속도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짜슐랭이 5분이고 열라면이 4분인가? 로 기억하는데 적당히 적당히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면은 꽤나 익은 것 같고요. 이때 치즈를 위에 좀 섞어줄게요. 치즈 넣기 전에 불 끄고 기름 넣어줘야지. 짜장 기름. 유성 스프 넣어서 일단 한번 섞고요. 상태에서 한번 섞어주고, 아직 물이 좀 많은 느낌인데 물 조절 실패인가? 여기에 요거 치즈 넣어주겠습니다. 이전에 샀던 크래프트의 치즈는 조금 이거보다 더 잘게 썰려 있어서 좋았는데 너무 많이 했나? 이쯤만 할게요. 치즈 녹여줘야 되니까 살짝만 불 더 켜고요.
치즈가 세 가지라는데 눈으로 봐선 잘 모르겠어요. 노란색은 체다가 맞는데 체다랑 모짜렐라랑 고다 치즈? 고다랑 모짜렐라랑 둘 다 흰색이라 그런가? 그렇게 막 눈으로 볼 때는 잘 모르겠네요. 자, 치즈가 다 녹아 내린 것 같으니까 이제 먹어주겠습니다. 치즈 향기가 좋네요. 치즈를 조금 더 넣어야 되나? 근데 혼자 먹기엔 좀 많아 보여서 적당히 넣는데 둘이 먹을 거면 조금 더 치즈를 더 많이 넣어도 되겠네요. 예, 적당히 녹은 치즈 잘 건져내고 치즈를 더 많이 넣었어야 좀 더 걸쭉해졌을 것 같네요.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. 아, 여기다가 계란 얹어줘야지. 자, 여기도 계란을 얹어줬고 맛있게 먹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안 돌아와도 될 것 같은데? 자, 다 먹고 돌아왔습니다. 열라면 이게 상당히 매운 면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물 조절을 실패해서 그런지 하나도 매운맛이 없네요. 그러니까 물론 두 개 섞어서 원래 매운맛이 엄청 잘 나진 않는데 그래도 조금은 살짝은 매콤한 걸 기대했는데 전혀 없었어요. 아무래도 물 조절 실패가 좀 큰 것 같습니다. 게다가 치즈까지 나오니까 당연히 매운맛은 더 사라지고 그냥 좀 밍숭맹숭? 치즈를 조금 잘못 넣은 것 같기도 하고요. 물 조절도 잘못하기도 했고 조금 애매했습니다. 그래도 오늘 한 끼 잘 먹었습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